이분의 말수는 아까보다 급격하게 떨어졌죠. 이제 아예 <laughs> 목소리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아, 참. 여러분, 만약 지금 옆에 계시는 분이 본인보다 연상이다. 그러면 그분을 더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laughs>
<laughs> 아, 언제 갈지 모릅니다. 그리고 만약 시작하는 단계다. 아직 발을 안 담궜다.
그러면은
<laughs> 아, 그렇다면 저기 제 유튜브 계정 들어오셔가지고 자, 저기 길하나TV 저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메일을 남겨주십시오. 제가 <laughs> 정말 도움이 되는 특별한 조언을, 아주 특별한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실질적인
아주 딱 한 단어입니다. 한 단어. 뭐 긴 얘기 필요 없습니다. <laughs>
돈 얘기 필요 없어요. 도망가.
<laughs>
<laughs> 도망가 이거지. <laughs>
가로 열고 가로 닫고, if you wanna live, if you wanna live, 오케이.
빨리.
<laughs> As soon as possible.
<laughs>
<laughs> 그렇지만 사랑은 빠꾸 없죠, 여러분. 사랑은 빠꾸 없습니다. 사랑은 완웨이예요. 빠꾸 없습니다. 사랑에 브레이크도 없습니다. 사랑은 낙장불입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laughs> 잘 현명하게 선택하시고, 일단 시작했다. 그러면 love is no 빠꾸. 오케이?
만약에 30년 담그고 고민하고 있다 그러시면 어떻게 되나요?
<laughs> 아, 그것도 이메일로. <laughs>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아주 피가 되고 살이 실질적인 제 체험에서 우러나는 그런 조언을 제가 해드릴 수 있죠.
<laughs> 실질적으로. 진심 어린. <laughs>
그것도 아주 간단한 한 문장으로. 아하. 자,
저기는 너무 잘했네.
이쪽으로 또, 어이구, 이건 밟으면 안 돼. 이것도 밟으면 안 돼. 이거 밟을 때 조심하셔.
안 돼, 안 돼.
아니야, 이걸로 밟아야 돼. 잠깐만. 어휴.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여러분, 만약 연상의 연인을 두셨다면 휠체어 타기 전에 잘해 주십시오. 휠체어 타기 전에.
만약에 휠체어 타고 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그러면 영구차에 실리기 전에 잘해 주십시오.
네.
영구차에 떠나면 어떻게 되나요?
아, 그러면 그녀는 갔지만 유산이라는 게 남죠. 아, 여러분, 우리 치사해지지 맙시다.
<laughs>
유산을 위해서라도 살아있을 때 잘해줍시다.
네. 할렐루야.
나무 아미타불, 인샬라.
<laughs> 네. 인샬라.
오케이. ありがとう,すみません,谢谢, Gracias, thank you very much, and Guten Tag and in France,
Guten Tag. Merci beaucoup.
아, merci beaucoup. 오케이. 이게 전 세계적인 유튜브 채널이다 보니까 제가 잠시 이렇게 다양하게 거의 8개 국어로 제가 잠시 으이샤.
But you did.
지금 저 또한 지금 말수가 많이 줄어들고 있죠.
왜 그러십니까?
아, 의외로 자전거 타는 사람이 많네. 이게 사람이 많아도.
길은 덥겠습니다. 스웨터를 입고 오셔서.
하하.
그죠?
저는 언제나, 아니, 심장이 뛰고 있는데 어찌 덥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아, 이게 비가 많이 왔나?
자, 여기 저기 옆으로 새길이 나 있네요. 오, 야, 이거 진짜 여기는 저기 땅이 되게 무른가 보다. 좀 심각할 정도로 지금 땅이 젖어 있죠, 저기. 그러나 don't be afraid. 걱정하지 마십시오.
항상 길은 있습니다.
그리고 길 TV도 여기 있습니다.
아, 예. 그럼요.
항상 길은 당신 곁에 있습니다.
그럼요.
할아버지가 탄 거 저게 전동 아니야? 혹시?
전동이었나?
아니, 뭔가 좀 이게 좀 달라 보이는데 그냥 자전거가 아니야.
전동이 아니고 그 electric bike라고, electric, electro, electric 모르겠는데 하여간에 그 전기 자전거라 그러죠. 전기 자전거. 그 전기 자전거는 이제 동력이, 주동력이 이제 전기고 이제 보조가 이제 인력, 사람이 직접 페달을 밟아도 가. 근데 예, 전기 자전거는 외형으로 딱 차이가 납니다. 뭐가 차이 나냐면 전기 자전거, 전기로 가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전선,
아, 전선이 필요하죠. 그럼 전선은 어디다 연결이 될까요?
파울레,
아, 아울렛은 어떤 아울렛에 연결될까요?
컨센.
아,
<laughs>
아, 그러면은 집에서부터 여기까지 타고 오려면은 그 전선이 뭐 수마일이 필요하다는 얘기인데, 그렇죠.
아, 그러면 배터리를 달고 다녀야 되는구나.
아, 역시 현명합니다. 전기 자전거는 외형상 배터리를 확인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그 프레임이라 그러는데 자전거 그 틀 있죠. 거기 한쪽이 굉장히 뚱뚱합니다. 두툼하게 뭐가 하나 넓적하게 매달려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게 바로 배터리. 예. 예. 그냥 타이어가 저렇게 아까 저분처럼 뚱뚱한 것은 그냥 단순히 그냥 그 전기 자전거가 아니고 그건 그냥 큰 타이어 자전거. 다시 말하면 한국말로는 뭐 영어도 그런데 아, 팻 타이어라고 그러죠. 팻 타이어. 그러니까 팻 바이크라고 합니다. 지금 저 배터리가 나와서 그런데 저희도 지금 배터리가 슬슬 방전되고 있고, 뭐시기냐,
교님은
이 고프로, 이 카메라 배터리도 지금 아마 간당간당 할 겁니다. 제가 뭐 잘 모르겠습니다. 어느 거. 근데
이게 얼마나 가나요?
중간에 끊기면 뭐 아쉽지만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가급적이면 어쨌든 완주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여주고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 뭐 인생이란 게 다 그렇지 않습니까? 원하는 대로 다 될 수도 없고 돼서도 안 되고, 그죠? 하지만 항상 항상 우리는 이럴 때 참 지혜를 하나 얻어야 됩니다. 참 살면은 여분의 배터리가 필요하구나. 응? 엑스트라 배터리.
아,
You need extra battery. 응. 자, 엑스트라 배터리를 다른 말로 뭐라고 부를까요?
러브.
그렇죠. 바로 하드에도 외장 하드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응? 우리가 물론 심장, 응? 내 안에 내 살들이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비축돼 있어요. 하지만 그거 다 쓰면 어떡합니까? 죽습니까? 아니죠. 빌어 써야죠. 빌어 써야 됩니다. 그래서 옆에 하나씩 달고 다니는 겁니다. 이렇게. 응?
네.
Your lover.
맞습니다. 맞습니다.
It's called battery. 아, 그러고 보니까 이제 그 누가 어느 분이 불렀는지 모르겠어요. 사랑의 배터리인가? 뭐 너는 나의 배터리야 뭐 이런 노래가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진짜?
<laughs> 아, 있어 트로트에.
음.
저 이게 저기 저작권 문제로 제가 틀어드리진 못하는데 찾아보세요. 당신은 나의 배터리 뭐 이런 가사가 있어요.
배터리.
<laughs> 아, 배터리. 아, 배터리는 왠지 약해 느낌이.
그래, 맞아.
뭔가 파워풀 하려면 배터리 이렇게 나가야 돼.
맞아.
뭔가 빠떼로 뭐 배터리 좀 세잖아요.
<laughs> 맞아.
응? 배터리 이거는 좀 애가 좀 뭔가 좀 힘이 좀 덜 느껴지는. 응. 역시 한국에 좋습니다. 응. 미국은 배터리, 한국은 배터리. 응. 그리고
여기까지 오니까 좀 건강해지는 느낌이야. 다리도 좀 후들거리고.
<laughs> 이제 다리가 후들거리기 시작하는 단계에 왔습니다. 이제부터는 무아지경으로 걷는다는 얘기죠. 마치 구름 위를 걷듯이. 여기서부터 저희가 아까 차를 주차시켜 놓은 거기가 이제 한 바퀴인데, 거기까지는 이분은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오로지 생각하는 건 빨리 가서
안고 싶다.
앉고 싶다, 쉬고 싶다, 지금 그 생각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분이 거의 말을 안 할 거고, 만약 뭐가 나오면 그냥 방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뭐 뜻을 해석하지 마세요.
<laughs> 방언. 네.
의미 없이 하는 겁니다. 의미 없이 잠꼬대처럼.
네, 맞습니다.
길은 나에 대해서 정말 많은 걸 알고 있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 사랑은 관심이에요, 여러분.
음.
사랑은 관심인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냐고.
네.
30년 동안을 지켜봤는데 만약에 누군가가 당신을 사랑한다면 당신에 대해서 질문해 보세요. 그러면 압니다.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지 아닌지. 자, 지금부터 우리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어? 이분에 대해서 내가 모르는 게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가 제가 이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바로미터, 척도라고 하죠.
아하. 그렇군요.
이분의 생일은 참고로 연도는 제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이분 연금 문제도 있고 프라이버시보다 뭔가 그거는 좀 너무 예민한 여성으로서 정말 너무 민감한 <laughs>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빼고.
프라이버시. 아.
예.
남들이 들으면 82년
<laughs> 지금 아주 지금 <laughs> 지금 주접스럽다, 뭐 하는 짓이냐, 다 하는 것을 온갖 비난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분을 보호해야 되는 입장에서 그거는 밝히지 않고 생일만 말씀드리겠습니다.
82주 합니다. 이 분위기가. <laughs> 네.
생일은 바로 3월 15일입니다.
네.
제가 바로 알죠. 이분이 좋아하는 색깔은 보라색, 퍼플이죠.
네.
Color purple. 네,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좋아하는 꽃은 바로 그것은 프리지아입니다.
좋아하는 꽃은? 그러나 한 번도 사준 적이 없고.
못 찾았어요. 못 찾았어, 진짜로.
한국에도 많은데 한국에 있을 때도 한 번도 관심이 없었던 걸로.
<laughs> 그때는 딴 거 사주느라 바빠서 그랬던 거고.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 정도면 뭐 완벽하죠. 얼마나 사랑하는지 느껴지시죠?
그거는 프로필만 봐도 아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사랑이라고 볼 수가 없고 그거는 우리 집.
<laughs> 그러면 질문을 하세요.
네.
제가 정말
그러면 내가 가장 행복해 할 때는 어떤 순간?
진짜, 진짜 이 사람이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심지어 나 자신보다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를 어떻게 아느냐, 그거는 본인보다 본인을 더 잘 알 때입니다.
네.
그러면 깜짝 놀라죠. 아, 이 사람은 정말 나를 오랫동안 관심 있게 애정 어린 시선으로 지켜봐 왔구나.
사랑해왔구나. 아,
그게 느껴지는 그런 질문을 저한테 해보십시오. 제가 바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오케이.
I can prove it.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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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How much I love you.
아, 이거 아주 주제 좋아. 내가 어느 때 가장 행복해 하는지, 나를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해주는 건지.
그거 뭐, 제가 이거 기본 중에 기본 아닙니다. 이분은 정말 이럴 때 히어로를 느낍니다. 똥 쌀 때.
갑자기. <laughs> 이분은 이렇게 이 정도로 저를 사랑합니다. 저는 이 정도로
아, 지금, 아니, 잠깐. 또 앉아? 앉은 지 얼마나
저 화가 나서 앉아 있는 겁니다. 지금.
밥 먹을 때?
어느 때 아빠가, 길이 나를 어떻게 해줬을 때 가장, 길이 나를 어떻게 해줬을 때 가장 행복해 하느냐.
아, 그러니까 밥 먹을 때? 아, 알지. 알지. 똥 쌀 때도 아니고 밥 먹을 때도 아닙니까? 잠잘 때.
사랑 안 하는 걸로 생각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일어나서 밥 먹고 똥 싸고 자는 거 말고 거기에 시간을 제일 많이 쓰면서 그걸 사랑 안 한다고요?
아니, 길이 나를 어떻게 해줬을 때 내가 가장 행복해 하느냐. 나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라고 생각할 때, 할 때 길이 나한테 하는 게 뭡니까? 아, 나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까?
아, 그럼요. 항상 그 생각밖에 안 합니다.
그러면 그때 무엇을 합니까?
그때 고민을 하죠.
고민만 하고 끝입니까?
아이, 그건 아니죠. 고민과 더 깊은 고민을 하죠.
그러니까 결국은 고민만 하다가 자네.
<laughs>
<laughs>
아, 왜냐면 진짜로 행복하게 해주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겁니까, 그러면?
아이고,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그럴 리가 있습니까? 항상 사실은 제가 이렇게 말은 이렇게 해요. 농담처럼 답을 다 알죠. 바로 맞추면 재미가 없잖아요.
아, 역시 물이 차갑네.
지금 거위가 거위 소리죠, 저거. 여기가 그 의외로 야생동물이 많아요. 그리고 이 호수, 이 레이크 아닙니까? 레이크? 이 호수 안에 물고기 종류도 참 많고 물고기도 많아요. 여기 낚시하는 분들도 있고. 지금 난리 났네요. 지금 거위 소리가 지금 거의 지금.
저쪽에 있구나.